너무 감동스럽고 너무 은혜스러운 찬양이었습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또 교회학교 어린이가 함께 참여해 주셔서 더 아주 뜻깊은 그런 하나님께 드리는 찬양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오늘은 이미 기도를 통해서도 찬양을 통해서도 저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어버이 주일로 저희들이 지키고 있습니다. 2012년에 한 신문에서 이런 보도를 기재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에 노인 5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 당신이 부모로서 자녀에게 가장 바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라고 하는 질문을 드렸습니다. 그 질문에 68%의 어르신들이 뭐라고 대답했냐면 가장 많이 자녀에게 바라는 것 1위가 안부전화였습니다. 그리고 한 24% 정도 2위가 뭐였냐면 용돈이었습니다. 이렇게 부모와 자녀의 시각의 차이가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자녀된 입장에서는 생각하기를 우리 부모님이 무엇보다도 용돈을 가장 즐거워하시겠다 생각하지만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용돈보다도 자녀들의 안부 전화를 더 바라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부모님들께서 끝까지 자녀들과 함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안부전화가 뭐겠습니까? 결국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이 전화 한 통을 통해서 계속해서 이어져감을 확인하는 거지 않습니까? 마지막 순간에까지 부모님은 부모님이기를 원하신다는 것. 마지막 순간에까지 부모님은 우리가 당신의 자녀들이기를 원하신다는 겁니다. 그걸 이해하고 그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효도의 첫 출발임을 이러한 조사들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소위 엄친아라는 단어가 있지 않습니까? 엄친아, 엄마, 친구, 아들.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엄친아. 이 엄친아가 왜 이 세상 어디에도 없냐면 이 엄친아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어디에서부터 처음 유래했냐면 그 인터넷, 한 그 인터넷 사이트의 그 웹툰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인터넷에 있는 만화에서 엄친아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 등장을 하고 그 단어가 저희들 속에 사용이 되어지게 된 겁니다. 엄친아는 잘 아시는 것처럼 어떤 사람이죠? 집안이 좋습니다. 성격도 밝고 좋습니다. 인물은 어디에 갖다 놔도 빠지지 않습니다. 키도 훤칠하죠. 거기다가 학벌은 또 왜 그렇게 좋습니까? 대인관계에 있어서 얼마나 친절하고 자상한지, 부모를 대할 때 얼마나 아름다운 그 효녀, 효자로 그렇게 보여지는지, 어느 것 하나 버릴 것이 없는 그러한 젊은이, 가상의 젊은이를 가리켜서 저희들이 엄친아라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이런 소녀는 과연 엄친아가 될 수 있을까요? 12살 정도가 되었습니다. 호주에 유명한 대학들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멜번 대학이 그 세계 100대 대학 가운데 항상 그 상위권에 꼽힌다고 하니까 멜번 대학에 있는 그 위대한 석학들과 함께 이 12살 꼬마가 막 서로 논쟁을 하고 이 교수들이 꼬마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야, 그렇구나. 너 참 지혜롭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12살 된 꼬마는 지혜로웠을 뿐만 아니라 키까지 훤칠하게 컸습니다. 공부만 잘하고 똑똑한 것이 아니라 이 12살짜리 꼬마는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충분히 사랑받을 만큼 사랑스러운 그런 아이였었습니다. 사람들에게만이 아니라 하나님도 그를 볼 때 너무 그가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는 부모님에게도 정말 부모님께 순종을 다했습니다. 부모님이 기뻐하시는 그 일을 위해서는 자기가 원하는 것도 다 내려놓을 수 있는 그러한 아이였었습니다. 이런 아이라면 여러분 엄친아에 속하지 않겠어요? 자, 이 아이가 누굴까요? 예수님이잖아요. 그죠? 저희들이 짐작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입니다. 저희들의 관점에서 보면 예수님이 당대의 엄친아셨었습니다. 그는 지혜가 자라고 키가 자라며 하나님과 사람 앞에 사랑스러워 갔습니다. 그는 12살 때에 최고의 석학들이 모인 예루살렘에서 거기는 교사들과 함께 논쟁을 하면서 교사들이 이 12살 꼬마의 이야기에 놀라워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에게 그런 자녀가 있다면 어버이날 뭘 받지 않아도 뭐가 손에 쥐어지지 않아도 얼마나 뿌듯하고 기쁘고 즐거우시겠습니까? 그런 분이 바로 이 예수님이셨습니다. 영화 아름다운 비행에 보면 한 소녀가 이제 기러기 알을 품습니다. 기러기 알을 품고 이 기러기 알에서 이제 기러기 새끼들이 부화를 하게 되죠. 그래서 기러기들이 딱 태어나자마자 처음 본 존재, 이 소녀를 자기의 어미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소녀의 뒤를 졸졸졸 따라갑니다. 소녀가 가는 곳이면 어디든 가는 거예요. 소녀가 먹는 거는 같이 먹으려고 합니다. 소녀가 하는 모든 일들은 다 그대로 따라 하려고 합니다.
굉장히 과학적인데 이걸 가리켜서 imprinting 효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기러기나 오리나 이런 종류들은 자기가 태어나면서 처음 본 존재를 자기 어미로 인식하고 그 어미의 모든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려고 하는 그런 습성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Imprinting 효과라고 하는데 이 imprinting 효과는 단순히 짐승들의 세계에서만 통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인간의 삶 속에도 imprinting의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Imprinting은 자기가 본 것, 자기가 처음 본 것 그대로 학습하려고 하는 어떤 그 욕구, 본능을 의미하거든요. 과연 어떤 사람이 엄친아와 같은 자녀를 둘 수 있을까? 우리는 과연 어떻게 우리의 자녀들을 엄친아로 만들어낼 수 있을까? 굳이 엄친아는 아니더라도 그와 비슷한 존재로 우리의 자녀들을 키워낼 수 있을까? 여기에도 imprinting의 효과는 반드시 우리가 빼어놓을 수 없는 중요한 부분이라는 겁니다. 이스라엘에는 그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누어진 이후에 그 당시에 북이스라엘에는 19명의 왕이, 남유다에는 10명의 왕이, 18명의 왕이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이 19명, 18명의 왕 중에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경우가 북이스라엘에서는 10명이었습니다. 남유다에서는 14명이었습니다. 그들을 놓고 이렇게 분석을 해봤는데 이 10명과 14명의 왕들 가운데 먼저 북이스라엘을 보니까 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그 왕들을 살펴보니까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본받은 왕, 대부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중에 어디가 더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악한 나라였었죠? 북쪽이었지 않습니까? 북이스라엘에는 선한 왕이 거의 없었습니다. 모두가 다 대부분 악한 왕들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대부분 하나님 앞에 범죄한 그런 왕들이었거든요. 북이스라엘 보니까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10명의 왕들을 살펴보니까 한결같이 100% 아버지를 닮아서 악한 왕이 됐습니다. 한 명의 예외도 없이 아버지의 뒤를 따라서 악한 왕이 됩니다. 남유다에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왕이 된 14명의 왕이 있습니다. 그들을 살펴봤더니 이 남유다의 왕 중에 아버지가 선한 왕이었던 악한 왕이었던 그 아버지의 뒤를 따라서 아버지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 살았던 왕이 약 68% 정도에 달했습니다. 그러니까 10명 중에 7명 정도는 아버지를 그대로 따라간 겁니다. 전체를 놓고 이렇게 조사를 해봤더니 24명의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왕 중에 자기 아버지 모습을 그대로 본받은, 그대로 따라간 왕이 78.2%에 달해요. 10명 중에 8명이 아버지의 모습을 거의 그대로 답습했습니다. 너무 심각하게 이렇게 받으실 건 없을 거예요. 믿으세요. 좀 남편분들을 웬만큼은 좀 믿어주셔도 됩니다. 어쨌든 이처럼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살펴보니까 거의 10명 중에 8명은 아버지 모습을 그대로 닮아갑니다. 그 중에 20%는 다른 거예요. 20%는 아버지가 악한 왕이었었지만 그 속에서 선한 왕으로, 요아스처럼 선한 왕으로 성장합니다. 또 아버지는 선한 왕이었지만 아들이 악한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보면 퍼센테이지를 보면 그 북이스라엘 쪽은 아버지 자체가 악한 왕들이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들이 그 모습을 그대로 이어받는 경우가 100%. 그러니까 보면 좋은 거 따라하기에는 쉽지 않아도 좋지 않은 건 그대로 답습하는 경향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부모의 모습이 어떠해야 할까 하는 것들을 저희들이 정말 여실히 생각해 보게 되는 그러한 그 날이지 않겠습니까? 당시의 왕들은 궁중교육을 받았지 않습니까? 내가 아무리 악한 왕이라 하더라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리 악한 아버지라 할지라도 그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이라고 하는 것처럼 악한 왕일수록 어쩌면 자기 자녀들은 더 바르게 올곧게 교육시키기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최고의 교사들을 데려다가 아이들을 가르쳤지 않겠습니까? 궁중에서 그 왕의 자제였으니까 얼마나 좋은 교사들이 와서 얼마나 진리와 지혜의 말씀들로 그들을 가르쳤겠어요. 그러나 이 결과가 보여주는 건 뭡니까? 들려지는 교육보다 보여지는 교육이 더 크다는 거예요. 듣는 것보다 보는 것이 더 파워풀하다는 거예요. 우리들은 대부분 자녀를 말로써 가르치려고 하지만 자녀들은 말로써 부모가 전해주는 것보다 보여주는 모습이 더 자녀들의 마음속에는 크게 각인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옛 선조들도 말을 통한 교육보다는 행동을 통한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이러한 사실들을 저희 살펴보면 우리가 어버이날을 맞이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내가 잘 키운 자녀들에게 무엇인가 그들이 부모를 공경하는 그 마음을 우리가 어떻게 하나 보자 하고는 그런 날이 아니라 이 어버이날이라고 하는 것은 정말 또 다른 의미에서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날일 수밖에 없습니다. 물론 자녀의 입장에서는 거두절미하고 부모님께 정성과 마음을 다하여 효를 다하고 또 순종하고 공경하는 것은 세상의 이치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두말할 나위가 없습니다. 그러면 그런 부모, 자녀들의 효를 받아야 되는 부모의 입장에서는 과연 어떻게 어버이 주일, 어버이날을 맞이해야 되는가? 뭐 하는지 보자. 요즘 자녀들이 어버이날을 굉장히 힘들어한다고 해요. 5월에 어린이날, 어버이날, 한국에 보니까 또 부부의 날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모든 날 중에 가장 부담스러운 날이 어버이날이라고 합니다. 왜 그런가 봤더니 이 부모님들께서 무슨 자녀로부터 뭘 받으시잖아요. 그러면 이걸 자랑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노인정에 가셔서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가정이 똑같을 수 없잖아요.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나도 모르게 비교가 이제 되어지는 거예요. 자녀들도 형제들끼리도 이제 형편에 따라서 부모를 공경하다 보니까 조금 달라지기도 하고 그래서 잘 힘들다고 해요. 그러니까 부모가 그걸 생각하고 어버이날을 우리가 준비하면, 기다리면 부모도 자녀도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근데 여기 대부분이 이제 부모님들이시니까 어버이 된, 부모 된 저희들이 이 어버이날을 맞이할 때는 조금 더 다른 관점에서 이 날을 바라보아야 하지 않겠는가. 결국 내 앞에 있는 이 아이는 누구예요? 또 다른 나입니다. 나로 인해 만들어진 존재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아이들을 보면서, 우리의 자녀들을 보면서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우리의 지나간 흔적을 돌아볼 수 있는 그러한 성찰의 기회로 저희들이 삼을 필요가 있지 않겠나 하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내 나머지 삶, 내게 주어진 이 땅에서 시간들을 내가 어떻게 보냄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남길 것인가, 어떤 흔적을 자녀들에게 남길 것인가 하는 것들을 준비하고 생각하는 그런 시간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서강대학교의 그 심리학과 교수인 김미라 교수는 세 종류의 부모라고 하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세 종류의 부모, 모든 사람들은 세 종류의 부모를 만나게 됩니다. 첫 번째 만나게 되는 부모는 좋아하는 부모입니다. 아이가 태어나면서 부모를 만나죠. 그 부모는, 모든 자녀들에게 부모는 좋아하는 부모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좋고 아빠가 좋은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닮고 싶고 아빠를 닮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이쁘고 아빠가 세상에서 제일 멋있고 제일 힘센 겁니다.
그래서 일부 예배 드릴 때는 아이가 같이 참여했길래 물어봤어요. 엄마가 세상에 제일 이쁘니? 그랬더니, 누가 세상에 제일 이쁘니? 그랬더니 엄마 그러더라고요. 아이들에게는 좋아하는 부모를 만나는 때가 있습니다. 어릴 때입니다. 좋아하는 부모를 만나기 때문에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하다 보면 어떻게 되죠? 그 사람을 닮고 싶은 겁니다. 그 사람이 원하는 것은 뭐든 해주고 싶은 겁니다. 그 사람의 마음이 기쁘면 나도 기쁜 겁니다. 이게 좋아하는 거예요. 남녀가 서로 사랑을 하게 됩니다. 그럼 어떤 생각을 하게 되죠? 저 사람이 나를 사랑하니까 저 사람이 나에게 뭘 해줄까? 이걸 생각하는 건 사랑하는 게 아니죠. 사랑하게 되면 공통적으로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이 기뻐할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해줘야 저 사람이 행복해할까? 이걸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행복해하고 싶은 것이 공통된 마음이에요. 아이들 잘 보십시오. 엄마 아빠가 하는 거 킥거리면서 장난처럼 웃으면서 다 따라하지 않습니까? 특이하게 엄마가 뭐 이렇게 하면 아이도 따라하고요. 밥 먹다가도 그러고요. 밥 먹다가 이렇게 젓가락 한번 뚝뚝 두드려 보세요. 아이가 재밌다는데 또 이렇게 두드리죠. 또 저희 교회에서 이렇게 보면 가끔 가다가 한 3살 되신 어떤 분이 이렇게 뒷짐지고 걸어가는 분이 있어요. 왜 그러죠? 이웃집 아저씨 따라하는 게 아니에요, 절대. 자기 아빠 따라하는 겁니다. 자기 아빠 그런 모습을 보고 그걸 닮는 거예요. 닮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뭔지도 모른 채 이걸 닮아가는 겁니다. 부모를 좋아하는 거예요. 너무 좋은 거예요. 세상에서 엄마가 제일 이쁘고 아빠가 제일 멋있는 거예요. 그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은 잘 모르지만 요 아이 아마 물어보면 100% 누가 제일 이쁘냐 하면 엄마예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아이는 분명히 엄마입니다. 누가 제일 멋있냐 하면 여러분들 생각과는 달리 이 아이는 아빠라고 대답합니다. 두 분이 낳으셨으면 그럴 거예요. 사랑을 만큼 베푸셨습니다. 좋아하는 부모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다가 아이가 좀 시간이 지나죠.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부모를 만나게 되냐면 이 아이가 이제 부모의 품에서, 엄마 아빠의 품에서 조금씩 벗어나게 됩니다. 이제 지경이 조금씩 넓어지게 되죠. 그러면서 누구를 만나요? 이웃집 아줌마를 만납니다. 예전에는 우리 엄마가 제일 이쁜 줄 알았는데 이웃집 아줌마를 만나니까 그 아줌마가 더 이쁜 거예요. 옆집 아저씨를 만났는데 그 아저씨가 우리 아빠보다 더 힘도 세고 더 멋있는 겁니다. 그러면서부터 아이들이 싫어하는 부모를 만나게 됩니다. 애들이 조금씩 말귀를 알아듣는다 생각되니까 이제는 부모도 잔소리가 이제 심해지죠. 예전에는 다 받아주었다가 이제는 조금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잔소리도 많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이 엄마를, 이 아빠를 조금씩 싫어하게 되는 거예요. 싫어하는 부모. 그래서 미운 미운 몇 살이죠? 미운 4살, 미운 5살, 죽이고 싶은 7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때가 되면 아이들은 싫어하는 부모를 경험하게 되고 부모와 자녀 속에도 그런 갈등이 생기는 겁니다. 그게 어디까지 가냐면 사춘기, 청소년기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질풍노도의 시기, 예? 반항의 시기, 청소년이 되면 아이들 여기 이제 청소년기의 연령의 자녀들 키우신 분들이 분명히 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그렇게 이쁘시던가요? 가끔은 좀 나가 살게 하고 싶은 생각이 정말 문득문득 들 때가 참 많습니다. 그 정도로 사춘기가 되면 아이들은 반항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싫어하는 부모를 어쩔 수 없이 만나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든 걸 받아주고 모든 걸 용납하는 부모가 아니라 자녀에게 기대치를 갖기 때문에 거기에서 오는 싫어하는 부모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조금씩 아는 거예요. 아, 예전에 우리 엄마가 이렇게 얘기해서 그게 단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아니네. 우리 엄마도 틀렸네. 우리 아빠도 이렇게 얘기해서 그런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까 그게 아니네. 우리 아빠도 틀렸네. 이러면서 에이 하면서 이제 엄마 아빠가 이제 싫어하는 부모가 되는 거죠. 그렇다고 해서 미워한다는 경멸하는 뜻이 아니라 싫어하는 부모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갈등이 생기죠. 계속해서 부모와 자녀 간에 갈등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렇게 하다 이제 그 자녀들이 자라나죠. 계속해서 점점 자라나다 보면 그 시기를 지나서 이제 사회의 한 일원이 되면서 스스로가 독립적으로 경제활동을 하고 스스로가 한 인격체로 살아가면서 또 다른 새로운 부모를 만나게 됩니다. 그 부모는 생물학적인 부모입니다. 생물학적인 부모는 무슨 뜻이냐면 예전에 엄마가 좋았어요. 지나다 보니까 엄마가 싫었습니다. 그래서 이 싫어하는 부모를 만날 때는 자녀들이 한 번 정도 고아 환상을 갖는다고 합니다. 차라리 내게 부모가 없었으면, 차라리 내게 엄마가 없었으면. 여러분도 아마 그런 거 아마 예전 소시적 생각해 보시면 그런 생각들 한 번 정도 해보셨을 겁니다. 그러다가 이 아이가 지나면서 그런 싫어하는 부모를 만나다가 조금 지나고 사회 한 일원이 되고 좀 성장하면서 어떤 부모를 만나야 되냐면 생물학적인 부모. 내가 좋아하든 싫어하든, 내게 유익함이 되든 되지 않든, 나를 도와주시는 분이든 도와주지 않는 분이든 어쩔 수 없이 내 부모예요. 그래서 내 부모이기 때문에 함께 살고, 내 부모이기 때문에 섬겨야 되고, 내 부모이기 때문에 때로는 도움도 드려야 되는 겁니다. 이런 생물학적인 부모를 만나게 됩니다. 그때가 되면 부모에 대해서 가졌던 애틋함, 부모에 대해 가졌던 깊은 은혜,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그냥 부모는 그냥 부모로 그냥 존재하는 거예요. 그냥 부모예요, 그냥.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고.
이렇게 세 종류의 부모를 자녀들이 만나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 자녀가 성장을 해서 결혼을 하게 되고 자녀를 낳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자녀가 또 어떤 시기를 겪어요? 좋아하는 부모, 내가 좋아하는 부모가 되는 거죠. 조금 지나면 싫어하는 부모, 내가 내 자녀에게 싫어하는 부모가 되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어떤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우리 엄마도 예전에 이렇게 힘드셨겠구나. 우리 아버지도 예전에 나 때문에 이렇게 속 썩으셨겠구나. 그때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괴로우셨겠구나. 그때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힘드셨었던 거구나. 이걸 깨닫게 되는 겁니다. 비로소 한 인간이 되어져 가는 거죠. 이걸 가리켜서 우리 선조들은 비로소 그 사람이 철이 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비로소 철이 드는